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공부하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요. 예수 천국 불신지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습니다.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 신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받기 위해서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찾지 못해서 다른 신에게 절을 합니다. 종교심이 많아서 사람들은 부처 돌을 깎아서 망치로 쳐서 그것을 모양에 내고 돌을 세워놓고 그것에게 절을 하며 복을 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돌은 사람들이 망치로 쳐서 만든 것입니다. 사람이 모양을 내서 큰 돌부처를 만들어 두고 돌 앞에서 복을 빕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이 만든 우상이고 돌일 뿐입니다. 그래요. 그 돌은 우리에게 화와 복을 줄 수가 없습니다. 복과 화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고자 했으나 잘못 찾아가서 또 금부처에게 복을 달라고 빕니다. 금부처는 사람이 부처의 형상으로 인형을 만들어서 그것들에게 금색을 칠하게 됩니다. 번쩍번쩍 크게 우상을 만들고 그 금부처 앞에서 복을 달라고 절을 합니다. 하지만 돌에 맞든지 깨지게 되면은 폐기 처분되고 갖다 버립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사람이 손으로 만드는 것이고 차로 실어다가 갖다 옮겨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만든 그 신은 절대 우리에게 화복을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천지의 창조 하나님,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복을 주장하시는 것입니다. 개인이나 민족이나 나라나 전 세계는 하나님의 모든 계획 안에 있는 것입니다. 생명도 하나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또 사람이 죽으면은 귀신이 된다고 생각하고 조상신을 섬깁니다.
신은 절대 우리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또 육체를 주셨습니다. 우리 사람은 처음부터 육체의 몸을 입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지만 태어나게 하셨지만 귀신은 처음부터 영적인 존재고 사람처럼 몸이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죽어서 귀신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귀신은 타락한 천사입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타락한 천사이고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콩은 콩이고 팥은 팥입니다. 배는 배고 사과는 사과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종류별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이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귀신은 애초부터 타락한 천사이고 그 타락한 것이 귀신이 되고 마귀, 사탄이 된 것입니다. 사람은 존귀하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거룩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가 창조가 된 것입니다.
처음부터 타락한 천사이고
아무리 제사 음식을 차려놓고 복을 빌어도 조상이 오는 것이 아니고 귀신이 와서 하나님처럼 경배를 받아 먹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상과 제사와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돌부처도 아니요 또 금부처도 아니요 조상신도 아닙니다. 참 신은 유일하신 한 분, 하늘에 비를 내리고 공기를 공급하시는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생명까지 내어주시고 십자가 죽으시고 살아나심으로 하늘에 승천하시고 심판하러 오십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거룩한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 피를 믿을 때 죄를 용서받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되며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 믿고 공부하세요. 예수 천국 불신조. 예수 천국 불신조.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지만은 우리의 죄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예수 믿고 공부하세요. 예수 천국 불신조.